인생 이막 꿈꿔오던 삶이 펼쳐질 거라 기대했지만 현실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육십 대 중반, 삼십 년 넘게 아이티 분야에 몸담았던 제가 퇴직 후 일 년 동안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돌이켜보면 퇴직 후 일 년은 마치 폭풍전야와 같았습니다. 당장 눈앞에는 자유라는 달콤함이 있었지만 그 뒤에는 생각지도 못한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었죠. 가장 먼저 닥친 문제는 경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월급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사라지자 그 빈자리가 생각보다 크게 느껴졌습니다. 고정 지출은 여전한데 수입은 줄어드니 마음 한구석에는 늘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퇴직금을 섣불리 투자했다가 손해를 보는 경우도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저 역시 유혹에 넘어갈 뻔했지만 다행히 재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안정적인 배당주와 국채 위주로 자산을 재분배할 수 있었습니다. 자산관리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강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아이티 업무 특성상 오랫동안 앉아있던 탓에 퇴직 후 여기저기 몸이 쑤시기 시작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검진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퇴직 후 오히려 건강관리에 더 신경 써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회적 관계 단절도 큰 어려움 중 하나였습니다. 매일 얼굴을 보던 직장 동료들과의 연락이 뜸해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도 줄어들면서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인맥을 만들고 사회와 계속 연결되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아이티 전문가로서의 경력을 활용해 재취업을 준비했습니다. 정보관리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프리랜서 개발이나 아이티 컨설팅 분야에 도전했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았지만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한 결과 지금은 작게나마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퇴직 후 일 년 결코 만만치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한다면 충분히 행복한 제이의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안정, 건강관리, 사회적 관계 유지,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개발. 이 네 가지를 명심하고 후회 없는 노후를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